네, 오늘 정치권 이슈들은 이상휘 세명대 교수, 배종호 세한대 교수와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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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국회에서는 예결특위 또 운영위가 열리고 있습니다. 예결특위에 출석한 한덕수 국무총리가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와 관련해서 정확히는 과학적으로 처리된 오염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용어 변경을 검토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오염 처리수 표현을 공식화했는데 어, 정부 여당의 오염수 용어 변경 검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먼저 이상휘 교수님께 여쭙겠습니다.
네, 당연한 거죠. 어, 상당히 좀 때가 늦었다고 봅니다. 왜냐 그러면요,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다라고 표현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기업에서도 마찬가지고 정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떤 조직에서도 마찬가지죠. 사안과 현안이 터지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규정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어, 통상적으로 이걸 뭐 위기관리 매니지먼트, 즉 리스크 매니지먼트라고 이야기하는데, 첫, 첫 번째는 뭐 이 one-way communication, 그 이 사안과 현안에 대해서 창구를 일원화하는 그런 작업, 이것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그 현안과 사고에 대한 규정을 명확히 한 용어 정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정리를 일찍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오염 처리수 문제가 핵폐수로 이야기되고 그냥 일반적인 오염수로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정확하고 객관적인 사실보다는 그 용어에서 파장되는 그 영향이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이 사안이 더욱더 불거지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이 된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얘기가 아니고요. 이 학문적으로도 상당히 많이 그 입증이 된 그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나보고 적폐라고 이야기하게 되면은 그 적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즉시에 그 상대방은 그 받은 사람은 사상을 입게 되죠. 그래서 적폐가 아닌 부분을 해석하고 이것을 방어하려고 그러면 엄청난 힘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고와 현안에 대해서는 용어 규정이 굉장히 정확하다, 즉 중요하게 규정이 빨리 지어져야 된다는 부분이고, 그런 점에서 지금 오염 처리수라고 정부의 입장이 뒤늦게나마 이렇게 규정한 것은 그나마 이 사안으로 인해서 극단적 표현 등등으로 인해서 어, 다른 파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즉 정치적 쟁점이라든가 공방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어, 위험 요소들, 이런 것들을 좀 더 제어할 수 있지 않느냐.
네.
그리고 앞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파장도 정부의 공식적이고 신뢰적인 그런 표현에서 어, 이 사안에 대해서 정부의 입장을 믿어달라라는 그런 의지 표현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염수가 아니라 오염 처리수가 정확한 명칭이다 이런 말씀이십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좀 이 새로운 논란 또 새로운 오해를 어, 정부 여권에서 만들고 있지 않나 이런 좀 우려가 듭니다. 어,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정부 여권 내에서도 이 후쿠시마 오염수와 관련해서 어, 용어 명칭 정리가 안 돼서요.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오염처리수다 이렇게 공식하겠다라는 입장을 보였는가 하면은 또 한덕수 국무총리 같은 경우는 과학적으로 처리된 오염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지만 또 정부는 공식적으로 아직 용어는 변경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중구난방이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금까지 계속해서 사실상 찬성 입장을 보여왔지 않습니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런 기조를 좀 밀어붙이기 위해서 오염 처리수다. 즉 얘기하면은 이제 안전하니까 이거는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이제 그런 입장을 견지하기 위한 그런 주장으로 보여지는데, 이 문제는 애초에 첫 단추가 저는 좀 잘못 깨졌다고 봅니다. 일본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힐 때 우리 정부가 좀 강하게 반대 입장을 밝혔어야 되고, 그리고 검증 과정에 우리 정부가 당연히 참여를 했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참여하지 못하고 대통령께서 사실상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찬성하고 또 정부에서 찬성하다 보니까 지금 국민적인 비난 여론에 직면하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논란을 좀 만들지 말고 이번에는 먼저 정부 여권 내에서 입장을 좀 통일하고 그 통일된 입장을 가지고 야당하고도 좀 입장을 통일해서 통일된 용어를 좀 내놓은 게 가장 바람직한 접근 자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뭐 야당하고 입장을 통일한다 그러는데 지금 야당의 입장은 정치적 목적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용어의 선택은 물론이거니와 그 사안에 대해서 어 정부 여당에서 이야기하는 그 괴담 수준의 소위 말하자 그러면 국익에 배치되는 그런 어떤 어 발언들, 그런 메시지들을 많이 쏟아놓고 있거든요. 어 말씀하신 대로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 대화를 해서 어 통일된 의견을 가면 좋겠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은 결국 그 어 하나의 뭐 형식적인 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고, 앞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용의 규정하는 것은 정부에 대한 신뢰성과 어, 공신력에 대해서 국민들이 믿어달라라는 그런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런 기조의 바탕에는 여기에 대한 자신감이 어느 정도 있다고 봐야 되겠죠. 방류가 되는 이십사 일 기점으로 해서 일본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 전역에서도 그렇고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방사능에 대한 유출 검사 등등을 진행하고 있고 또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검사 결과 더블유에이치오의 먹는 물 수준보다 더 낮게 이 방사능이 검출이 됐다는 점, 이런 점들이 궁극적으로 과학적으로 처리된 오염 처리수라는 부분, 이 용어의 명칭에 대한 명분을 합당하게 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게 뭐 찬성 입장이 아니죠. 찬성 입장을 가져갔던 것이 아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본에 대해서 뭐 동조를 한다 이런 뜻인데, 지금 국가 정부 쪽에서 이러한 오염 처리수에 대한 그 용어를 규정시키고 여러 가지 국민의 설득 작업에 나타나는 것은 이 일로 말미암아 국내에서 발생될 수 있는 혼란을 최소화시키는 것이고, 그런 것으로 말미암아 예상될 수 있는 국익적 관계들 이런 것들에 대한 훼손을 방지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최소한의 방지책으로 봐야 되는 것이지, 이걸 어떻게 일본에 동조하고 일본에 찬성해서 이걸 어, 진행하고 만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야당에서 결국 정쟁을 유발시키기 위하고 지금 정치적 리스크를 외면시키기 위한 하나의 정치적 전략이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우리 교수님께서 어, 이 용어와 관련해서 야권에서 정치적 목적으로 접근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정치적으로 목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것은 오히려 어, 여당이 더 심하다고 봐야 되겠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든 야든 각자 정치적 목적에서 접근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국민 여론인데 국민 여론이 팔십 퍼센트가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서 방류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다면은 국민의 대-, 입장, 여론을 대변하는 것이 오히려 더 덜 정치적이지 않을까요? 국민 여론과 반대로 가면서 계속해서 후쿠시마 오염수는 안전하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더 정치적 목적 아닐까요? 이런 부분이야말로 더 정치적인 선동에 가깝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이제 이 오염수로 부를 것이냐, 아니면 처리수로 부를 것이냐, 아니면 핵오염수로 부를 것이냐라는 것은요, 각자 나라와 입장에 다릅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핵오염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당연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반대하니까 핵오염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제 우리 교수님께서 정부 여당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처리수다라고 한 것이 이제 자신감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여당의 자신감이라기보다는 오만함이다, 내지는 완전히 국민을 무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 말씀드렸듯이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반대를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거를 오염 처리수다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국민의 여론과 동떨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표현과 이런 처리는 완전히 국민을 무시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냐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운영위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현재 예결특위와 더불어서 국회 운영위도 열리고 있는데 어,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대통령실 주요 인사들이 약 석 달 만에 국회에 와서 업무 보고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 현안이 있기 때문에 여당과 어, 뜨겁게 좀 공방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이상휘 교수님 어떤 내용이 오늘 주된 화두가, 화두가 될 것이라고 보십니까?
예, 뭐 오염수 처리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됐는데, 어, 어떤 사안에 대해서 뭐 국가가 운영하고 국정을 하다 보면 많은 처리가 있습니다만은 사고 사건과 사건 사고가 있습니다만은 늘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런 아주 예민한 그런 현안이 생기게 되면은 정부의 발표를 우선 믿어야 되는 것이고요.
네.
거기에 따라서 야당은 그 정부의 발표에 대한 구체적이고 또 현, 현실적인 그런 방안에 대해서 어, 주문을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대안을 또 제시하는 그런 편이 맞다라는 생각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 운영위는 지금 삼 개월 만에 열리는 것이죠. 삼 개월 만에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야당의 입장으로서는 뭐 지금까지 불거진 그런 문제들을 다시 한번 재조명시키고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실 입장을 끌어낼 수 있는 뭐 좋은 어, 기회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두 가지죠.
어, 대통령이 직접 워딩, 그러니까 직, 대통령이 직접 했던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했는 사안들, 예를 들어서 뭐 민주노총, 어, 어, 민주평통이라든가 뭐 자유총연맹이라든가 등등에 대해서 이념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했던 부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의 입장 이런 것들을 당연히 뭐 질의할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뭐 대통령실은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그게 합당할 수 있는 또 그게 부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답변을 하리라 봅니다.
네.
다만 지금 나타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오염수 처리에 대한 문제라든가 어, 등등에 대한 박정훈 대령에 대한 문제라든가 아, 그리고 홍범도 장군에 대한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들은 어, 그 진원의 발, 발언지, 즉 대통령실이 여기에 직접적인 개입이 됐느냐 되지 않았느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야당에서 이제 공세를 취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뭐 경험상 말씀을 드립니다만 그러한 어떤 현들, 현안들 이런 건 어떻게 보면은 약간 좀 국정의 맥관에 약간 동떨어진 그런 좀 약간의 지엽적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대통령실이 여기에 감나라 배나라 이렇게 했다라는 것은 좀 설득력이 떨어지지 않느냐. 그럼 궁극적으로 야당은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을 최대한 끌어내서 이 문제를 좀 더 붐업시키고 표면화시켜서 여론화시키는 그런 공방으로 몰고 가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어, 오늘 운영위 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좀 이념 발언도 다뤄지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해 주신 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연일 이념을 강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엊그제 여당 연찬회에서 철지난 엉터리 사기 이념이 아니라 분명한 철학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제는 공산 전체주의 세력과 추종 세력들이 허위 조작, 선전 선동을 일삼고 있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음, 저는 굉장히 대통령의 국정 운영의 방식과 방향에 대해서 우려를 합니다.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진영 갈라치기의 정도가 더 심각해지고, 어, 그리고 또 그 방법도 지금 철진한 이념 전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역사 전쟁에 이어서 지금 대한민국을 좌우의 어떤 대결 국면으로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몰아가고 있어요. 그럼 저는 좀 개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께 여쭤보고 싶은 것이, 그렇게 지금 대한민국의 반국가 세력이 많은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하는 구체적인 반국가 세력은 무엇인지 좀 묻고 싶고요. 두 번째로 지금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 계속해서 선동과 왜곡으로 지금 우리 사회를 교란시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또 윤석열 대통령께 저는 좀 여쭤보고 싶어요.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 어디가 있는가? 라는 이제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지금 이제 우리 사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저는 예, 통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 완전히 진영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 대통령으로서 가장 역점을 두고 해야 될 일은 이 진영으로 나눠져 있는 국민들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통합에 앞장서기는커녕 지금 정반대로 오히려 진영 갈라치기를 대통령께서 앞장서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려를 표지, 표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경제 민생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대통령은 철지난 천구백칠십 년대식의 좌우 이념 대결 논쟁으로 계속 갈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정치를 정상화시켜서 민생과 경제를 회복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역점을 둬야 되는데 지금 대통령께서는 정반대의 행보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대통령께서는 왜 이렇게 정반대의 행보를 하고 있는가라는 것과 관련해서 저는 혹시 대통령의 어떤 무능, 실정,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내지는 친일 행보식의 외교 이런 부분을 좀 가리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있지도 않는 좌우 이념 대결 논쟁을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우려를 떨쳐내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상휘 교수님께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연일 이념을 강조하는 배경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아, 이것을 해묵은 논쟁이다, 또 소모적인 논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아침 제가 서울에 오다 보니까 라디오에서 어떤 패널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이 소모적인 논쟁이다, 이념 논쟁 자체가 가치가 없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앵커가 물으니까 이런 대답을 하더라고요. 사상적 체계는 사회와 환경이 달라짐에 따라서 사상적 체계도 달라질 수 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전체주의가 이야기되겠느냐. 방금 우리 배 교수님께서 이야기하신 그 얘기를 하는데 그렇습니다. 냉전 시대가 종식이 됐죠. 일차적으로. 지금은 신냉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만 냉전이 종식된 데가 레이건 대통령 그리고 고르바초프 어, 소련 수상, 어, 소련 그 당시 구십 년대 초반기였습니다. 그러나 냉전이 종식되었다 해서 이런 부분들의 체제가, 즉 공산당이 종식이 됐냐, 그건 아닙니다. 전체주의가 살아있다 죽었다라는 개념은 아니죠. 어, 다만 자유우파 진영이 이 이념적 체계에서 승리를 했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되는 겁니다. 이 굉장히 이게 논란의 소지가 많은 얘기고요. 이건 긴 시간의 토론이 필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제일 조 일 항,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소위 말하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입니다. 이거는 정체성을 사람으로 따지면 영혼과 같은 것이죠. 즉 척추와 형태에 같은 것이다라고 봅니다. 이것이 흔들리게 되면, 국가적 정체성이 흔들리게 되면 여기에 국가적 신뢰가 잃어버리게 되고 당연히 경제적 민생적 불안이 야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정체성, 즉 아이덴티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그러면은 지금 현재 들어와서 윤석열 대통령 왜 그렇게 강조하느냐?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 헌법주의자입니다. 대통령이 되기 이전부터 헌법에 대한 가치를 늘 주장해왔던 사람이에요. 대한민국 제일 조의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권력의 기초에 대해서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은 어떻게 되느냐? 그건 국민 주권이 권력의 기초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 정치적 이데올로기, 이데올로기로서의 권력 기반은 뭐냐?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이것을 정치적 행위를 통해서 입법과 의원 민주주의로 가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뭐냐 그러면은 자유민주주의의 권력 정치 이데올로기라는 겁니다. 이걸 수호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대통령이 들고 일어나고 대통령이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왜 그걸 지금에서 이야기하느냐. 이 부분이 많이 훼손이 됐고 국가적 정체성 자체가 혼란을 겪고 있다라고 봅니다. 사상적 체계라는 것은 환경에 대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고 천구백사십팔 년도 입법 이후부터 제헌 이후부터 꾸준하게 제일 조의 일 항에 명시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것이 가치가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고 대통령 그 상황 자체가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치적 시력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정권을 겪었습니다만 그 가운데서 민주공화국에 대한 즉 실천적 이념의 정치 이데올로기로서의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얼마만큼 훼손되었느냐, 이거는 그냥 들어놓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많이 훼손됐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가치를 다시 한번 정립시켜야 되겠다. 그런 측면에서 위험성이 있다. 정치 시력을 고려하지 않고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주장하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어, 한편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국무회의 비공개 회의에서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과 정율성 역사공원 조성 사업 문제를 언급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내가 규정짓지는 않겠다면서도 헌법 가치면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생각하고 판단해보라 이렇게 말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이 발언의 의미, 이상휘 교수님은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일단 홍범도 장군에 대한 부분들을 이걸 뭐 뜬금없이 이야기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저는 좀 생각이 좀 다릅니다. 어, 왜 육군사관학교 국방부에서 이런 얘기를 했을까부터 먼저 봐야 되는 거죠. 국구 육군사관학교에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거기 나와 있습니다. 육군사관학교의 역할은 대한민국 육군 장교의 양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교육 목적이 군에 헌신하는 정예 장교의 육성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목표가 뭐냐면은 자유민주주의 정신에 기초한 국가 간의 확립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천구백사십오 년도 해방에 대해서 천구백사십팔 년 재헌이 되고 자유민주주의 정치 이데올로기를 채택한 대한민국은 국가적 기본 자체가 천구백사십오 년부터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육군사관학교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만들어졌고요. 거기에 따라서 국가 간에 투출한 확립된 정예 장교를 육성하기 위한 것이 육군사관학교 모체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홍범도의 논란은 지금에서 된 것이 아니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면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홍범도 장군, 김좌진 장군 등등에 대한 독립군의 구조를 군의 뿌리의 시초로 다시 한번 검토하라 라는 그런 발언에서 시작됐고 그 후 이듬해 삼일절에 흉상이 설립이 된 겁니다. 흉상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 이 논란, 논란 자체가 지금에 바로 뜬금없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해서 이 논란이 시작이 됐다라고 봐야 되고 그 당시에도 이에 대한 찬반 논란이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역사를 가지고 뜬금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슨 자격이냐고 물으실 태도 있을 텐데요. 홍범도 장군과 과연 육사의 정신과는 어느 정도 매치하느냐. 이 홍범도 장군에 대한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찬반 논란이 많습니다. 자유시 참변이라든가 등등에 대해서 소련군 장교로서 또한 레닌으로부터 받은 권총을 가지고 가슴에 간직하고 평생을 자랑했다는 그런 점, 이런 등등이 공산주의적 의식이 있었던 사람이다라는 찬반 논란이 아직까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냐 그러면, 뭐냐 그러면은 이것이 공산주의자든 공산주의자가 아니든 육군사관학교의 정신적 무장인 충무관 앞에 흉상이 있다는 것은 육군사관학교의 예비 장교들이 교육받으면서 계속 그 흉상을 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논란의 가치가 있는 사람을 그에 대한 컨센서스, 컨센서스가 정립되지 않는 상태에서 그 흉상을 배치한다는 것은 육군사관학교의 교육적 목적과 그 어떤 그 기반 자체에 이념 자체에 맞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그걸 뭐 과대 해석해서 이것을 뭐 독립유공자 또는 뭐 그에 대한 공로를 삭감하고 희석시키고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라고 보기에는 좀 너무 나가지 않았느냐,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네, 역사적 해석이라는 것이 정권에 따라서 계속 바뀌면 되겠습니까? 그 연장선상에서 역사적 인물에 대한 평가도요, 정권에 따라서 계속 바뀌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이제 홍범도 장군이라면은요, 이미 이제 학계에서도 역사적으로 대한민국 항일 무장 독립투쟁의 영웅이다라고 이게 공인이 된 그런 인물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는요, 아시겠지만 광복군 독립군입니다. 예, 친일 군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연장에서 지금 보수에서 영웅으로, 정치적인 영웅으로 숭상하고 있는 박정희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지금 훈장, 건국 훈장을 수여를 한 그런 인물이 홍범도 장군입니다. 그리고 또 국내 유해를 봉환하려는 그런 시도가 결국 문재인 정부 들어서 완성이 됐지만은 실제적으로 시도를 했던 것은 노태우 정부에서부터 이거 시도를 했거든요. 그리고 아시겠지만은 지금 홍범도함, 이 잠수함에 대해서 박근혜 정부에서 이름을 여기에 명명을 했습니다. 그 얘기는 홍범도 장군에 대한 역사적인 평가, 그리고 또 인물에 대한 평가가 보수와 진보와 상관없이 다 대한민국의 독립, 항일 투쟁에 있어서 그 공헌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지금 윤석열 정권 들어와 가지고 홍범도 장군에 대한 역사적인 평가가 달라진다면은 오히려 윤석열 정권의 정체성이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홍범도 장군의 이 흉상을 지금 철거해서 이전한다라는 부분과 관련해서도 지금 육사의 입장과 정부 여당의 입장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윤석열 대통령의 이 부분에 대한 입장이 뭔지 좀 명확하게 밝혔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입장은 밝히지도 않고 사실상 이념투쟁을 계속해서 독전하고 있는 이런 모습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진영을, 진영 갈등을 더욱더 심화시키는 매우 나쁜 정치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역사적 사실에 대한 은폐를 하고 그것을 성과를 감추기 위해서 한다는 것은 아니라고 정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육군사관학교라는 그 가지고 있는 그 특성의 기준에서 봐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런 홍범도 장군에 대한 사상적 체계에 대한 논란이 아직까지도 현존하고 있는 상황에서 육군사관학교의 정신적 교육의 기관이 추모관 앞에 흉상이 있다는 것은 국군사관학교, 즉 국방부 입장으로서는 적절치 않다라고 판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방금 말씀하셨습니다만 보수와 진보에 관계없이 광복에 대한, 독립에 대한 유공자들은 그렇게 대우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만 사상에 대한 부분들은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군의 질서, 그 군의 특혜, 특성 이런 것을 고려한다 그러면은 그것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것이고, 앞서 말씀을 드린 것을 좀 더 첨부해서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은 어 제가 뭐 지난 정권을 자꾸 폄훼하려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즉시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홍범도 장군을 비롯한 독립군과 광복군을 군의 출발점으로 제대로 교육하라. 그래서 삼일절 그 다음에 해죠. 육사 강의동 추모관에 바로 이 흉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마찬가지로 이런 논법에 대해서 성립이 안 되겠, 안 된다고 그때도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더군다나 이 건국 후에 창건에 대한 역사가 엄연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결국 국가라는 것이 뭡니까? 삼 대 요소가 갖춰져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국가와 영토, 국민 주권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되면서 국가적 요소가 갖춰졌고 거기에 따라서 육군사관학교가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그러면은 건국의 기초를 그 국가적 시점으로 봐야 된다는 것이 일부 전문가들의 의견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재인 정권은 여기에 대해서 어떤 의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에 대해서 광복군, 독립군에 대한 역사의 뿌리부터 군의 창건으로 봐라, 이렇게 이야기했는 것이고, 심지어는 국군의 일, 국군의 날 시월 일일까지도 어, 신흥무관학교의 창립일인 구월 십칠일을 바꾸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 아니겠습니까? 당시에도 상기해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이 역사적 논점 자체가 굉장히 논란이 됐습니다. 물론 국군의 날 어, 시월 일일 일정은 변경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이런 부분을 두고 과연 객관적이고 이것이 뭔가 어, 정치적인 어떤 노림수라든가 등등이 없었다고 볼 수 있겠느냐라는 부분이고, 지금 이야기하는 건 국방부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말씀을 드리지만은 독립에 대한 그리고 광복에 대한 유공과 그것을 은폐시키고 없애자는 것이 아니라 육군사관학교, 즉 전쟁을 하기 위해서 정예 장교를 키우는데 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단호하고 결기가 있는 그런 장교를 육성하는 데 있어서 사상적 체계가 혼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흉상을 교육적 관계에 대해서 흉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교육 어, 충무관에 늘 저 신예 장교들을 보게 한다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너무 크게 해석하는 것도 좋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좀 교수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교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걸 보면 홍범도 장군의 무장항일 독립투쟁에 대해서는 인정한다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이 홍범도 장군을 왜 육사의 흉상을 설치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육사의 기능에 대해서요. 공산주의에 대해서 싸우는 그런 군인만을 육성하는 것이 육사의 기능입니까? 저는 또 포괄적으로 생각하면은 육사의 기능은 대한민국을 지키는 군인을 저는 양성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육사에서는 부적절한 인물이어서, 그러니까 과거에 공산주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육사의 흉상을 설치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입장이고, 또 국민의힘에서는 그것은 아니고 독립기념관으로 옮기자. 그러니까 과거의 무장항일 독립투쟁의 영웅으로서는 인정을 한다라는 것인데, 그러면 저는 여쭤보고 싶은 것이 우리 교수님의 입장은 어떤 것인지. 지금 홍범도 장군 같은 경우는 천구백사십삼 년도에 작고를 했지 않습니까? 물론 소련 공산당에 가입한 적은 있어요. 그러면은 이 홍범도 장군이 항일 무장 독립투쟁의 영웅으로서 활동한 거는 맞고, 예를 들면은 뭐 어, 북한 조선의 지금 정권을 건국하는 데 기여한 것도 없고, 그리고 또 육이오 전쟁에 앞장한 것도 없는데, 왜 그러면은 이 홍범도 장군의 흉상이 육군사관학교에 설치되면 안 되는 것이죠? 왜 옮겨야 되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좀 본인의 입장을 정확하게 밝혀보세요.
지금 군의 창단, 군의 뿌리 자체를 광복군과 독립군 시초, 즉 신흥무관학교 천구백십구 년도 뭐 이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 아니죠. 군의 뿌리를 그렇게 본다라는 것인데 여기는 상당한 정치적 의도가 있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보자 그러면은 왜 그렇게 하는 것이냐. 제가 충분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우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은 대한민국 국군이 정의하는 주적에 대한 개념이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육 년까지 적이라는 개념을 부활됐습니다. 여기는 국방백서에 북한과 북한군이라고 분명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리면 대한민국의 자유인이면 주권의 자유와 주권에 위협하는 그런 사람들을 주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대한민국 헌법 일 조는 민주주의 공화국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거기 정치 이데올로기로서 자유민주주의를 채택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헌법적 가치예요. 그런데 홍범도 장군은 제가 공산주의라고 이야기하고 감히 이분에 대해서 공적을 위, 이야기하는 차, 위치는 아니나 육군사관학교라는 즉 주적에 들서 주적을 상대하는 정예 장교를 육성하는 교육기관에 아직까지도 사상적 논쟁이 있는 사람을 흉상으로 교육적 목적으로 나눴다는 자체는 여기에 정의 장교를 육성하는 부분에 교육 목적에 상당히 부합되지 않는다. 이런 부분으로 해석을 해달라는 겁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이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네.
국회 윤리특위 소위가 무소속 김남국 의원 제명안을 부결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난 이십이일이었죠. 어, 국회 윤리특위 소위가 제명안을 놓고 표결을 할 예정이었는데 표결에 앞서서 김남국 의원이 내년 총선에 불출마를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당시에 표결이 한 차례 미뤄진 바 있습니다. 그 표결이 오늘 이루어졌는데 결국에는 이 제명안이 부결이 됐습니다. 이 부결이 된 데에는 그렇다면 김남국 의원의 총선 불출마 선언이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보시는지, 그리고 앞으로 그렇다면 김남국 의원의 이 제명안은 어떻게 될 것으로 보시는지 먼저 배종호 교수님께 여쭙겠습니다.
음, 일단 이제 부결이 됐지 않습니까? 어, 소위에서 전체에서 통과가 돼야만 이제 국회 본회의에서 표결에 들어갑니다.
네.
아시겠지만은 뭐 제명이 예, 윤리특위 전체회의에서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어, 본회의에서 표결해가지고 어, 제적의 출석의 이제 삼분의 이가 찬성하지 않으면은 이제 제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우리 정치사를 보면 이제 와이에스 전 대통령 외에는 지금 제명 처리된 결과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윤리특위에서 제명이 의결이 돼서 국회 본회의에 넘어갔다 할지라도 본회의에서는 결국 부결되니까 국회의원직은 유지할 것으로 보여요. 다만 그러면 이제 소위에서 왜 삼 대 삼으로 부결됐는가라는 것과 관련해서 이제 앵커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김남국 의원이 이 표결 직전에 총선 불출마 선언을 지금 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일종의 동정론에 좀 작용한 것이 아닌가. 특히 이제 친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민주당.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이제 지금 삼 대 삼으로 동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두 이제 부표를 던져가지고 삼 대 삼으로 부결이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네, 이상휘 교수님.
음, 결국 뭐 김남국 의원은 이재명 대표의 친위 세력으로 불릴 만큼 주류 쪽에 포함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판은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이것이 민주당이 가지던 일종의 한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결국 그 통상적인 관념대로 관례대로 어, 특위에서 이야기했고 그 자문위에서 제명안 결의를 올렸으면은 이 문제에 대해서 국민 정서가 얼마나 심각한지 이건 바로 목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불출마 선언을 했기 때문에 바로 그날 정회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연기를 했죠. 네 차례나 그렇게 연기를 해버렸는데 이 결국 이 말을 한마디로 이야기하자 그러면은 뭐 이 정도면 됐지 않느냐, 한번 봐주자라는 그런 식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민주당의 한계라고 자꾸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런 부분들은 매듭을 어, 강하게 잘라내지 않으면 결국 국민으로부터 어, 지식구 감싸기라는 그런 비난밖에는 받을 수 없다. 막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휘, 배종호 교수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